사랑하는 예수사랑교회 유치부 그루터기들, 안녕? 만나서 반가워요. 이번 한 주도 길과 진리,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 영혼과 내 몸에 일치시키는 영적 싸움으로 멋진 영적 서밋이 되길 기도할게요. 오늘도 우리 힘차게 불러볼까요? 예수는 그리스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모든 문제 끝! 마귀야 가라! 성령 충만! 길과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내 마음의 보석 상자예요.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스스로 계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말씀으로 아름답게 만드셨다는 걸 우리는 알고 있죠. 그것뿐만 아니라 원래 우리 인간은 하나님을 닮은 하나님의 가장 소중한 자녀로 지음받았다는 것도 우리는 알고 있어요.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내가 어떻게 눈에 보이지 않는 창조주 하나님을 만날 수 있을까에 대해서는 잘 모르고 살아요. 자신의 목숨도 아끼지 않고 예수님이 가시는 곳에 끝까지 따라가겠다고 아주 자신 있게 말한 제자 베드로를 기억하고 있나요? 결국 나는 예수님을 몰라요. 진짜 몰라요. 정말 모르는 사람이에요. 이렇게 세 번씩이나 예수님을 부인하고 떠났던 베드로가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구원의 비밀을 깨닫게 되었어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 앞에서 당당하게 말을 했어요. 우리 인간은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을 만날 수도 없습니다. 오직 길과 진리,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 땅에 태어난 모든 인간은 창세기 삼 장 사단의 거짓말을 듣고 하나님을 떠나 사단의 함정에 빠진 아담의 후손들이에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죄의 삯은 사망이니라. 우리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는 순간 땅에 뿌리 뽑혀진 나무처럼 시들고 말라 비틀어져 아무리 몸부림을 쳐봐도 열매도 맺지 못하는 죽은 상태로 살아요. 또한 물을 떠난 물고기처럼 늘 목마른 상태에서 퍼덕거리고 있을 뿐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너무나 가엾게 새장에 갇힌 새처럼 높고 푸른 하늘을 날아다니는 자유를 빼앗긴 노예처럼 살고 있어요. 이런 인간의 모습에 대해 성경은 마귀에게 눌렸다고 말하는 거예요. 창조 이전에 이미 하나님을 대적하여 이 땅에 떨어져 온 천하를 꿰는 옛뱀, 곧 큰 용으로서 인간 세상에 어둠과 혼돈과 공허를 가져온 사단, 마귀, 귀신의 정체에 대해서 성경은 분명히 밝히고 있어요. 사단, 마귀는 눈에 보이지 않아요. 하지만 본래 거짓말장이에다 속이는 자요, 욕심장이요, 거짓의 아빠이며 아주 나쁜 꾀를 써서 우리를 멸망시키는 자예요. 그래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영광의 본체를 버리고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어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 메시아가 사단의 머리를 박살낼 것이다라는 약속의 소망대로 오셨어요. 이제 만왕의 왕으로 오셔서 우리의 심령을 빼앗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사단의 일을 멸하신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셔서 내 죄와 사망의 문제를 다 해결하셨어요. 그리고 구원이라는 선물을 주셨어요. 하나님을 만나는 길 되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 사단의 함정에서 나를 자유케 하신 진리의 영 예수 그리스도. 죽음과 질병의 저주를 끝내시고 나에게 새 생명을 주시는 생명의 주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을 믿고 입으로 시인하면 구원에 이르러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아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많이 부를수록 내 혀는 즐거워져요. 내 마음은 기뻐지고 내 몸에는 희망이 찾아와요. 그리고 미래의 소망을 갖게 되어요. 하나님과 하나이신 예수님을 나의 그리스도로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된 내 안에 하나님은 지혜와 지식의 보화가 가득한 보석 상자를 담아주셨어요. 십자가 구속의 사랑으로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어주시고 나를 자유케 하신 진리이시며 나에게 생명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내 안에 간직한 보석 상자예요.
창세기 삼 장 원죄, 곧 마귀의 씨를 안고 태어나 마귀의 심부름을 하던 나는 진흙으로 만든 그릇처럼 잘 깨어지고 부서지며 너무나 연약한 아이예요. 그러나 질그릇 같은 나에게 하나님은 큰 하나님의 능력, 보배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담아주셨어요. 그렇다면 사단의 장난질에 속지 말고 내 안에 보석상자를 열어서 그리스도 이름을 사용해야 돼요. 예수는 그리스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 모든 문제 끝, 마귀야 가라, 성령 충만을 외치고 노래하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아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 예수를 믿어라. 우리 그루터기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란 무엇일까요? 네, 말씀 그대로 하나님을 믿는 것이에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창조주 하나님이시요 나의 아빠라는 걸 믿는 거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고 하나님을 믿는 것은 하나님을 가짜로 믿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는 우리 그루터기들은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내 영혼과 몸에다 사용하는 영적 싸움을 시작해야 해요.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 속에 강한 영적인 군사로 당당하게 일어나게 되는 거죠.
머리에 구원의 투구를 쓰고 가슴에 의의 흉배 붙이고 허리에 진리의 허리띠 띠고 평안의 복음의 신을 신자 한 손에 믿음의 방패 가지고 마귀의 공격을 막아내고 한 손에 성령의 검을 가지고 마귀의 공격을 무찌르자. 예수는 그리스도 옷을 입고 예수는 그리스도 이름 부를 때 살아계신 하나님 함께 하시니 우리는 반드시 승리한다.
예수 그리스도는 나의 길과 진리요 나의 생명이세요. 그렇다면 구원의 소망을 잃어버린 전 세계 이삼칠 나라의 모든 사람들에게 구원의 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불어넣는 멋진 영적 서밋이 되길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길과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영접하여 마귀의 자녀에서 빠져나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축복하시니 감사해요. 언제나 내 마음에 담겨진 그리스도의 보석상자를 열어서 예수는 그리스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 모든 문제 끝, 마귀야 가라, 성령 충만을 노래하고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며 구원의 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모든 사람들에게 불어넣는 영적 서밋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